오늘은 곰숙이 신랑 금진이를 만나러 갑니다. 거의 40일 만에 만나러 가는데 곰숙이도 많이 설레어 보이네요. 그리고 수의사 선생님도 오신다고 하셔서 오신 김에 초음파 검사도 받아볼 거예요. 그리고 곰숙이 피부 상태도 상담해 보고요. 들어. 저기 저 곰숙아 남편 만나러 가네.
제 위풍당당하게 가, 그 견사를. 오늘 모르겠다. 또 오늘은 쫄아갖고 깨갱하고 갈지. 내가 뛰어가지.
곰숙아 어때 기분이? 이거 보이나?
쟤 한 마리만 있어.
참
아, 되게 마리가 있어?
오, 되게 멋있다 여기.
내가 좀 벌써 배를 하나 띄우고.
우렁차다 우렁차. 안녕.
발 봐. 너무 엄청난 크기. 여기 두 마리 두 명씩 들어가 있네.
뭐 세 마리도 있고. 무슨 왜 이렇게 소리가 걔들이 알고 있나 봐. 올라오자마자 소리가.
곰숙이 하는 거 봐, 꼬리 봐.
반가워.
아이고,
곰숙이 반갑대. 아우 반가워. <laughs> 이런 거 처음 봐. 애교 떠는 거 봐.
아, 그래요?
네. 신랑이라고. 애교 떨잖아. 너는 왜 눈털이 왜 섰어?
무서운 누나야.
무서운 누나.
알고 봤더니 무서운 누나.
아직 손
만지면 안 돼요.
자기 만졌다 그러는 거야? 아유, 참나.
손 내밀었다고.
오로지 주인이 만져야 돼.
아니, 가만히 있으면 다가오더라고요.
기다려야 돼.
Like I was told, you're the only one. It's been so cold since you have been gone. Like I was told, you're the only one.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o the cloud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집어놓든지 산책하든지 해야 돼.
이게 사람 지금 무좀
오줌이 되게 많아.
아,
혹시 집안 식구분 중에 무좀이 있으시다든가
여기도 다 짰어. 여기
아유.
그런 거 없는데. 근데 이제 커가지고 제가 예전에도
안 돼!
이게 이제 먼지 있는 데 가서 있다든가 아니면 뭐 애완견이 아니니까 그렇진 않겠지만 침대 밑에 들어가는 애들 뭐 이런 애들이 그래서 손에 무좀 안 걸리거든요.
못
지속적으로 이제 감염이 이게 접촉을 하거나 아니면 피부가 손상돼 있을 때는 감염이 쉽거든요. 근데 패턴은 딱 그 패턴이거든요.
아, 그때 처음에 그 털 밀 때는요, 얘가 막 진물 같은 게 나오고 이런 곰팡이성이 아니라 그때는 다른 증세였어요.
곰팡이가. 예. 불 좀 꺼주시면 안 될까요? 저쪽 불 좀 꺼주세요.
저기 문 왼쪽에.
불 다 꺼버리세요.
곰숙이 착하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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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그죠? 위치를.
보이나?
요게 자궁이에요.
아,
자궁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움직이잖아요.
아,
아이고, 불쌍해라.
여기는 머리가 머리가 안
야, 되게 신기하다.
신기한 게
아니, 잠깐, 머리가 안 나와.
곰숙이가 불쌍해.
심장이 안 나오나? 여기 두 마리.
알도 가졌나 보다. 금진이가 세갖고.
6마리 이상이.
금진이가 세.
삼촌 36마리 달렸나?
얘 여섯 마리.
나 7마리 달렸죠.
난
아, 이 초.
아니요.
오, 책 좀 보셨군요.
여기?
아, 이 책으로는 많이 봤죠. 나중에 알려줄게. <laughs> 저기 보이잖아요.
많이 들어있어요.
6마리라니까요. 지금 보이는 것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쭉 넘겨보면 두 마리 아까까지 해서 6마리.
앞발을 한번 봐봐. 이렇게 한번.
<laughs> 우리 마누라 그렇게 하면 앞발이 보이겠냐?
그 육아일기.
<laughs>
프린터기는 나 어떻게 연결하는지 몰라요.
집사람이 보면 알 거예요. 그게 프린터기라고 봐.
저거요.
USB가
요 안에 요거 초음파 기계
될 거예요.
아니, 그 선명도 때문에.
아, 컨트라스트 이렇게 좀 하면 되겠네.
아,
굳이 안 뽑았어도 됐다. <laughs>
아니요, 이제 좀 생길 겁니다.
아, 이게 컴퓨터 화면이니까 그게 보여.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우리 그 전사의 초음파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습니다.
난 초음파 한다기에 어디로 가야 되나?
<laughs>
<laughs>
싸금싸금하지만 조절됩니까?
당연히 되죠.
스스로 터졌어.
육아일기 쓸 정도면
껐어?
예, 예,
아,
음.
점점 나아서 있어.
자, 여기 육아일기.
아, 네.
<laughs>
너무
그러니까 우린 봐도 모르지.
선명하고만 애기들이 알수
잠깐만.
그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자르고 옆에서 본 느낌이죠.
자르고 MRI 같은 거.
어어어!
안 돼.
그거 괜찮아요, 왜요?
아까 예, 그렇죠.
임산부라.
맞아요.
아.
MRI 단층 촬영 같은 거.
예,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는 예, 요.
예.
는 방광을 못 봐서 저 진돗개 입자를.